가장 싼 위스키 맞추기 출발!
어우. 일단 그레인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되게 달콤해. 근데 의외로 또 알코올이 튀진 않네. 싼 맛이야. 아, 이건, 이것도 마찬가지로 blended 위스키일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첫 번째 거보단 좀 더 나은 느낌?
자, 이십오 초 남았어요.
어우씨, 이거 뭐야. 맛이 되게 희한한데 뭔가 생강향이나 뭐 이런 게 있고, 세 개 다 일단 내가 봤을 때 진짜 고만고만하게 되게 저렴한 위스키일 것 같아.
자, 십 초.
음, 그래도 하나만 골라야 되니까 정답 삼 번?
정답입니다.